안녕하세요. 행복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엑스플랜트 수제화분 우암 도예분을 택배를 시켰어요. 근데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언박싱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봐주세요. 우암 도예 수제분 반가격 대품을 제가 이거 5개를 주문했어요. 분이 너무 이쁘고 물마름도 좋다고 그래서 며칠 전에 또 하나 왔는데 제가 이렇게 수제분을 했는데 분이 요거는 튤립 꽃인데 너무 이쁘죠? 제가 이 화분 사이즈를 좀 재볼게요. 위에 지름이 14cm고요. 또 높이가 다리 굽까지 15cm라 대품이에요. 이 분이, 튤립 분이 너무 이쁘죠? 제가 심을 게 지금 농장에서 가져온 다육이가 심을 것이 없어가지고 제가 주문을 했어요. 다음 거 볼게요. 요 아이는 장미꽃. 장미꽃 이쁘죠? 분이 너무 이뻐요. 제가 이미지를 문자에다 좀 보내달라고 했더니 이 모양을 보내주셔서 제가 구입을 했어요. 요거는 위에 지름이 16cm, 위에 지름이 16cm, 그 높이가 15.5cm. 요거는 장미분이라 이뻐요. 엄청 이쁘고 입구도 넓고 뭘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제가 5개를 시켰는데 새 아이는 아는 동생한테 갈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요 아이는 제가 며칠 전에 화분을 주문했더니 하나가 다리가 잘라졌어요. 다리가 부러져서 와가지고 요 아이는 그냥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. 요거는 조금 중분보다 약간 크거든요. 요 입구는 13.5mm, 또 높이는 12cm. 요 아이를 제가 5개를 주문했는데 그 아이가 하나가 다리가 부러져서 요 아이는 또 하나를 보내주셨어요.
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이쁘죠?
다시 한번
요 아이는 선물로 보내주신 것 같으네요. 요 아이는 콩분이에요. 요 아이는 선물로 요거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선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.
안내 말씀드렸습니다.
그 다음에 요 아이는 입구가 엄청 넓어요. 얘는 큰 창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합식이나 큰 창을 심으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. 다리가 개구리 다리라고 하는데 화로 다리라고도 하고 개구리 다리라고도 하는데 이것도 장미꽃이네요. 제가 입구를 한번 재어 볼게요. 요 아이니 입구는 18cm, 또 높이는 13cm, 높이는 13cm인데 아마 온중에서 입구가 제일 큰 것 같아요. 이쁘죠? 이 아이도 다 장미분이 왔네요. 거기가 장미분이. 요거 아까 첫 번째 아이하고 똑같은 장미분이 요 아이도 왔네요. 요거도 입구가 사이즈를 재볼게요. 16cm, 높이가 16cm, 지름이 16, 높이가 16. 이 아이 또, 요 아이도 조금 전에 본 거하고는 똑같네요. 요거하고 똑같네. 거진 똑같은데 조금 꽃이 하나가 더 있고 거의 모양은 같아요. 같은데 이 우암도예가 분이 지금 만드는 대로 다 주문이 양이 많아가지고 이 분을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미리 일주일 전에 제가 부탁을 해가지고 거기 사장님이 문자에다 이미지를 보내주셔서 제가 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서 주문을 했어요. 근데 참 분이 너무 이쁘고 물마름도 좋고 너무 잘 만들으신 것 같아요. 아주 모양이 이뻐요. 그냥 모양이 개구리 다리라 하는데 화로 다리라고도 하고 개구리 다리라고도 하는데 아주 모양이 이쁘고요. 어제 그저께 제가 두 개 온 것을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 지금 안 보여드렸는데 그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요 아이가 중분인데, 요 아이가 중분이라고 이렇게 5개가 왔는데 제가 두 아이는 오늘을 심어줬고요. 요 아이는 24,000원인데 12,000원씩 제가 5 아이를 주문을 했어요. 꽃도 예쁘고. 근데 요 다리는 요 다리하고 좀 틀리죠? 이게 큰 분이라 큰 분은 다리가 더 편하게 안정감 있게 화로 모양 다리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요 다리는 그냥 이렇게 만드는 거고, 그리고 5개 중에서 요 아이가 하나가 다리가 이렇게 부러져서 왔는데, 여기가 제가 이게 붙이면 좋은데 붙이고서도 여기가 쪼가리가 떨어져 나갔어요. 여기가 붙여서 쓸 수 있으면 쓸라 했더니 이렇게 쪼가리가 떨어져 나가서 좀 미운 생각이 들었더니 그 우암도의 사장님이 그냥 두시고 그 오늘 요 아이를 하나를 이게 또 보내주신 거예요, 이게. 예, 그래서 요번에는 좀 안 깨지게 잘 좀 보내달라고, 또 손해 보시는 것도 힘들으시니까 그랬더니, 아, 요번에는 잘 보내겠다고 그랬는데 택배 기사들이 또 물건을 아무래도 힘들으니까 마구 다루시는 것도 같아요. 그러니까 분이 너무 이쁘죠? 요 분이다 이제 제가 좀 켜보니까 물마름도 좋고 너무 화분이 이뻐서 우리 봉주로 하우스 철제 다이가 더 돋보이고 또 다육이 아이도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. 너무 이쁘죠? 요거 정리해 가지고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아, 지금 다 제가 정리를 해서 다 지금 놓고 진열을 해 놓고 지금 또 요걸 영상을 찍습니다. 요게 요 아이가 요번에 10개를 시켰어요. 10개를 시켰는데, 아, 제가 두 아이는 심고, 이 두 아이는 지금 안 심었는데 하나가 다리가 부러져서 지금 다리를 붙여야 되고요. 하나 부러진 다리를 요거 하나를, 요 아이 하나를 더 보내주셨어요. 요 아이 하나를. 근데 장미꽃밖에 없다고 다 괜찮겠느냐고. 그래서 아니 장미꽃이 많아서 저기 한 것보다도 어떤 분을 여기 구하기가 힘들어요. 이게 큰 분도 그렇고 너무 뭐 주문량이 많아서 밀렸다 하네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주문을 했어요. 요 아이가 지금 하나가 다리가 이렇게 잘라져서 그래서 요 아이를 지금 하나 보내준, 요 아이가 지금 하나 보내주신 거예요. 근데 분이 너무 이뻐요. 너무 너무 이뻐서 내일은 제가 또 여기다 이쁘게 다육이 좀 사가지고 사온 게 있는데 그거를 내일 심어서 또 이쁜 모습을 영상을 한번 찍어 올리도록 할게요. 날도 추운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다육이로 인해서 행복하시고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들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